와! 아니 그 뭐야?
와! 와!
<laughs> 언니를 도와줘!
야!
언니를 도와줘!
건데 위에 씨발.
죽어! 나처럼 돼.
가고 싶은 맵 앞에 서 있으면 돼.
아, 어디가 제일 쉬워?
야,
어차피 다 그지 같을 거야.
어. 그래?
가자!
와우. 다 해본 적 있어?
난 해봤어.
난 해봤어.
야!
아, 오.
보기만 해봤지.
이게 뭐야? 어.
한 턴이 끝날 때마다 조형물을 선택해서 여기 꼬리를 많이 할수록 점수를 따는 거야.
어. 오. 어. 하면 되는 거야? 어.
근데 나는 꼬린을 해야 되고 상대는 꼬린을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야.
아. 에?
저거 미쳤네, 미쳤어, 미쳤어.
야, 야!
<laughs>
김떠면 저게 맞아?
어떡해?
어떡하긴 뭘 어떻게 죽어야지.
아니, 쟤 뭐야? 어머, 어떻게 하는 거야?
이제 쟤네들은 죽게 될 거야.
야, 어차피 너네도 죽어.
너네도 못 가.
너네 갈 수 있을 것
너네들은 손가락
이렇게
같아?
힘들지만 난 힘들지 않거든?
되네. 와후! 승도 없음.
포인트 없죠.
동전 띠. <laughs> 저기 어떻게 가냐고.
그냥 가지 말자는 얘기지, 우리.
야!
에헤.
가.
왜 안 죽고?
아, 소리 너무 귀엽다.
<laughs>
빠빠빠빠. 방해 공장 하든 안 하든 아무도 못 가는데요?
가볼까?
와!
아, 이거 그거네.
헉, 와, 어떻게 했어?
<laughs>
어, 뭐야?
오, 저기서 어떻게 갈 건데?
몰라, 일단 왔어.
와.
<laughs> 이거 아니야?
효구라 가. 가 이제.
씨발! <laughs>
어, 얘네.
야, 야, 이거 어떻게 해?
와, 나도!
아, 나! 아니, 야, 개코는 되고 왜 나는 안 되는데?
와!
내가 한 번 봐준다.
히히. 와.
아이씨.
<laughs>
이게 뭐야?
아, 나.
어!
<laughs> 다 죽네, 다 죽.
다 죽잖아!
이런 샤발.
야, 너라고 안 갈 것 같냐?
아, 씨발!
야, 너 너무 일시점프했어.
아니, 쟁견 바보잖아! 와, 이건 또 뭐야?
가지 말자는 거지, 우리 다 그냥.
왜? 아니, 잠깐만! 야, 이거 위에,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, 이거는? 야, 이건 좀!
아니, 내가.
어? 와, 어떻게 갔어?
어? 됐죠?
어?
아!
이 언제 가?
아, 무서워서 못 가겠어.
아! 나 두 번 죽였다고!
지금.
너네라고 갈 수 있을 것 같아? <laughs> 너네라고 갈 수 있을 것 같아?
아!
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!
어? 뭐야?
야, 저 부서지는데?
우와.
우와, 좆됐다, 씨발.
오, 신기하다.
<laughs>
아니.
내 말이 이렇게 잘 떨어질 줄 몰랐지.
아니, 이 철벽을 미친!
올라가.
미친 누구세요? <laughs> 이거 뭐냐고!
올라가. 어, 뭐야?
우와.
이게 되네. 야, 이게 되네.
개 미쳤다! 개 미쳤다! 개 미쳤다! 저거 뭐야? 우와.
어떻게든 시작 지점에다가 다 설치하려고 진짜.
진짜 어떻게든 그냥. 야, 미친, 이거는 계속 점프해야 되잖아.
아!
<laughs>
야, 다 죽었어.
아!
어머!
<laughs>
<laughs> 저기 뭐야? 아, 쟤네 뭐야? 저기. 아, 저기 뭐야?
나 죽었어.
미친, 씨.
우리 진짜 아무도 보낼 생각이 없어.
내가 못 가면 너도 못 가.
아, 뭐야? 씨발.
얘 왜 죽었어?
가자, 가자.
지렸다.
와.
와우! 그러니까.
와, 잘한다.
당신이 ultimate입니다.
이야.
아, 왜 이렇게 잘해, 캐쿠?
그니까.
나는 이런 쓸데없는 게임 잘해.
다음 농장.
이번 여기 해볼까? 제발 가만히 있어줘.
아니, 백월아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
싫어!
이거 뭐야? 선물 상자. 갖고 싶다.
밟으면 뭐 주나봐. 뭐예요?
뭐임?
뭐야?
대상 캐쿠, 다람쥐 윙슈트를 준대.
<laughs> 감사합니다. 뭐지?
몰라. 나 선물 줬어.
<clears throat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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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뭐야, 이거, 씨발.
<laughs>
야, 이거는 좀 진짜 누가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했지? 네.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.
오!
어! 어! 부활이 가능하네?
이게 바로 진심! 이게 바로 진심 피지컬!
가자, 꼬맹아! 우리만 가면 돼!
<laughs> 훨씬 쉽긴 하다.
그치? 이게 더 쉽네.
그니까 훨씬 쉬운데?
어.
난 안 쉬워. 씨발, 안 쉽다고!
<laughs> 와!
왔다, 왔다, 왔다! 나이스!
좋네.
나이스! 너무 쉬워. 포인트 없어.
다 들어와도 포인트를 안 주는구나.
안 되겠어.
근데 너무 눈 아프다, 이제. 어디 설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? 야호! 슝. 와! 아니, 그 뭐야?
와!
<laughs>
와!
언니를 도와줘!
저거 뭐야?
언니를 도와줘!
어? 어?
어? 어? 아, 씨발! 와, 씨발!
저 위에서 둘이 막 파닥파닥거리는 게 너무 어이없어.
건데 위에 씨발.
죽어. 나처럼 된다고. 나처럼 된다고.
아, 너무 웃겨. 근데 이거 갈 수 있어?
뭐를 누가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.
이건 뭐 할 건데, 씨발.
몰라.
문으로 나가. 와! 뭐야! 저 뭐야!
뭐 해준 거야?
아니, 저 꽃이 날 때렸어. 언니, 언니.
어, 똥꼬 찔렸다, 똥꼬 찔렸다.
아, 너무 웃겨.
똥꼬 찔른 거 개웃기네, 씨발.
아우.
아, 뭐하지? 족 같으니까 이거 없앨게요.
아니, 저건 뭐냐고, 저거.
<laughs>
저 양아치라고.
존나 웃기네.
아, 쟤 봐봐, 쟤 주먹질하는 거. 저 꼬라지 봐봐, 저거. 야, 또 시키. <laughs> 이건 뭐야?
이 버튼이 뭐지? 궁금하니까 밟아본다. 뭔데?
어, 위에서 뭐
엘리베이터.
아!
내려온다. 아! 어머!
야, 죽을 것 같더라니.
어?
잠깐!
어머!
저걸 어떻게 감? <laughs>
와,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애 누구냐?
나야.
이게 뭐야? 밟으면 오 씨!
아,
야, 저게 열리는 거는
뭐 어떡해. 밟을 수가 없는데, 애초에?
뜨뜨뜨뜨뜨뜨뜨.
뭐야.
지금
핫샷! 잘한다!
좋아. 나 개 잘해.
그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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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
개고수야.
이야!
오.
와.
개지렸다.
근데 나는 쟤처럼 안 될 것 같아.
개하나 해봐, 해봐.
안 돼! <laughs> 피지컬 게임, 진짜.
귀여워.
안 지어줬는데 집사야?
맞아. 잘못 눌렀어.
개하나 잘했어. 와우.
저게 저렇게 복병이 될 줄 몰랐어. <laughs>
빠빠라빠.
여길 지나갈 수 있다고.
이 틈을 지나갈 수 있다고?
그걸 안 돼?
씨발, 저거 어떻게 하라고.
몰라. 다 같이 어디 해봐.
어쩔 건데?
야, 이거 계단 누구야?
아니, 계단 누구임, 이거, 씨발?
뭘 할 수 있는데?
양아치, 양아치.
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?
아, 어떡하지, 이거? 씨발, 답이 안 나오네.
청소기 위.
아이, 몰라, 씨발.
어, 예. 아니, 씨.
아, 저 블랙홀, 씨.
어. 이걸 또 이렇게 막아? <laughs>
버튼이 왜 필요해?
악마야. 어, 씨발!
<laughs>
아니!
존나 웃기네.
이거 캐코가 안 막았어!
근데 지금 봤을 때 미래에 있는 데가 어!
어, 뭐야?
저걸 가? 아우, 어떻게 가!
너야, 편한 길을 선택해.
씨발.
<laughs>
아유, 진짜.
아, 예!
이야, 뭐야, 라쿤이었어?
와! 맞아. 라쿤이 점수가
어.
와우!
어떠냐.
높았어.
너구리인 줄 알았어. 라쿤이구나.
잠깐만.
재밌었다.
왜?
맞아.
<laughs>
존나 지친다.
재밌었다.
재밌었다.